아담이 대표성 원리에 의해서 타락을 했잖아요. 선악과로 말미암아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인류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죄와 사망에 이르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질문을 가질 수가 있어요. 아담으로 인해서 모두가 죄악에 빠졌던 것처럼 모든 인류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무조건적 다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무조건적 선택과 무조건적 구원과 다릅니다. 다시 말하면 아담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다 타락했던 것처럼 모든 인류가 다 무조건 구원을 받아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 하이델베르그 20문은 그렇지 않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구원은 이제 믿음을 전제해요. 믿음. 그러니까 이 구원을 이루신 분은 예수기 때문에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예수에게 접붙임을 당한 자만 구원을 받는다 그래요. 근데 예수와 우리와 접붙임을 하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그러면은 우리가 믿는 내용이 뭐냐 이렇게 묻는다면 태평양을 가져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물은 가져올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다 담을 수 없잖아요. 성경 전체를 믿는데 그 우리가 믿는 믿음을 하나님을 믿습니다. 맞는 거죠. 그러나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의 그릇으로 이렇게 담아놨다는 거예요. 사도신경이 쉽게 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의 그 고백을 구체적으로 담아놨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선배들이 형식은 내용을 담는 그릇이라는 거예요. 형식이 하나의 우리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이 형식 안에 내용물이 담긴 것처럼. 기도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라 그랬잖아요. 마태복음 6장 9절 이하에. 그래서 애가 기도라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가르쳐 준 기도. 예수님이 한 기도는 아니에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가르치거든요. 그러니까 기도의 모범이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다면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성경 전체를 믿는데 나는 이런 하나님을 믿습니다의 고백이 구체화된 게 어디라고요? 사도신경이라는 거예요. 이 참된 믿음이 예수와 접붙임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모든 은총을 받아들인 자만이 받는다고 정의하고 있다는 거예요. 구원은 어떤 추상적인 구원은 구원은 어떤 장소적 개념도 아니고 영적인 개념으로 시간과 공간적 초월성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완성이잖아요. 안식, 바실레시아 다 마찬가지예요. 교회, 천국, 하나님 나라, 안식 똑같은 얘기예요. 그 안식도 종말을 품고 있어요. 원어 성경을 해석해 보면은. 그러니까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우리가 최종적 천국에 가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땅에서 문제를 통해서 구원도 얻어야 되잖아요. 지금 여러분 어떤 문제에 지금 매여 있잖아요. 예를 들면 자녀 문제, 건강 문제, 물질 문제 이렇게 매여 있잖아요. 여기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구원을 받는 그 결과물은 뭐라고요? 안식, 평안이라는 거예요. 평안, 안식. 우리 오늘 하나님 나라 안식, 그날, 주의 날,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평안을 누려야죠. 그러면 이 구원은 큰 틀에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 자녀 천국을 가는 거지만 여러분 이 땅에서도 주님 안에 평안을 누린 거잖아요. 근데 이 구원은 예수와 접붙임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데 이 예수와 접붙임은 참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참된 믿음의 내용이 뭐다? 사도신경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사도신경의 내용을 보면, 자, 우리 한번 봅시다. 그걸 전제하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는다. 여러분, 인류의 구원이 먼저였다 했어요? 성경 기록이 먼저라 했어요? 구원이 먼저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정황, 수 없는 그 질문, 의문, 왜 당시의 원 독자들은 어디 있었기 때문에? 광야에 있었잖아요. 성경은 창세기를 제일 먼저 기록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은 내러티브라고 그래요. 이미 원저자는 하나님이시고 대필자, 성령을 통해서 대필자가 누구예요? 모세잖아요. 근데 모세는 그걸 이제 경험하고 와서 쓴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그 당시에 독자들은 어디에 있었다고요? 광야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에 수없는 질문, 의문, 한숨 이런 것 속에서 구원은 예수와 접붙임하는 뭐라고요? 믿음인데 그 믿음의 내용은 뭐라고요? 사도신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도신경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야, 지금 문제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없는 그 광야에서 의문과 질문 속에 첫 마디가 뭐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끝이에요, 더 이상. 야, 모든 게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니까? 하나님이 만들어서 이 믿음이 뭘 준다고요? 구원을 준다는 거예요. 예수와 접붙임을 통해서. 그 내용이 지금 사도신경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해놓은 것 같지만, 아, 대단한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 메마른 광야에서 첫 마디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이 말이 얼마나 믿음을 가진 자에게는 큰 위로가 됐겠어요. 구원을 받는 거죠. 그걸 이제 좀 더 구체화해서 전능하사, 그러니까 모든 것을 이 능하신 그 하나님, 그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그분이 우리의 누구다? 아버지로 믿는다. 거기 이제 언약의 내용이 들어있는 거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 믿음이, 이것이 여러분 구원을 준다는 거예요. 구원을. 이 내용이. 그래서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독생자 예수를 아는 거다. 아는 거다. 그리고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들음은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의 본질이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미안하지만 여러분, 말씀 안 들으면요, 믿음은 방법이 없어요. 추상적으로 성령이 믿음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어보고 그냥 대충 듣지 말고 또 들어보고 말씀을 잘 들으면은 이제 성령이 진리의 영으로 조명을 해 주셔서 예수와 묶어서 우리에게 뭘 준다고요? 구원을 준다는 거예요. 그 구원의 결과는 뭐라 했어요? 안식이요. 하나님 통치라 했잖아요. 바실레시아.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고 장차 오실 통치예요. 그 통치는 뭐래요? 바실레 종말을 품고 있는 다스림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내 것은 이제 없으면 완전한 차압당하는 상태예요. 완전히 하나님이 나를 압류하는 상태. 그게 재림 종말로 끝나잖아요. 그걸 우리는 이 지상의 교회에서 천상의 교회를 믿음으로 땡겨서 시간적, 공간적 초월해서 이 땅에 누리는 거예요. 안식이에요. 이게 없으면 지옥 삶을 사는 거예요. 지옥은 뭐예요? 이 땅의 문제가 나를 가둬놓고 사는 거예요. 땅 짓자 같이 오기라 그랬잖아요. 그러나 구원에는 그렇지 않다. 구원의 결과물은 우리에게 평안, 하나님 통치, 다스림, 우리 계시록과 연결됩니다. 두 번째, 이 창조주, 이 삼위일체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을 믿잖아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왜 예수로 표현되고 있냐면은 이 하나님을 우리 인간은 하늘을 날아가는 시간적 초월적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우리 피조물 입장에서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단 말보다도 누굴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중보자예요. 그리고 예수에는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어요. 오직 예수예요. 이 땅에 여러분 예수 말고도 뭐 중보자다는 이단 사이비 많잖아요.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자신이신 본체이신 예수가 이 땅에서 오셨어요. 보여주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와 나와 묶어준 접붙임의 역할이 뭐가 한다? 믿음이 한다는 거예요. 그럼 믿음의 내용이 뭐냐 하면은 사도신경으로 한마디로 그리스도 담아놨다. 구체화시켜놨다. 그래서 두 번째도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시간 관계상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 말은 뭔 말이냐면은 그 죄의 본성을 타고나지 않는 성령으로 출생한 거죠. 우리는 이미 이건 마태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장사지 사흘 만에 가운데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세요. 그러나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금 어디에 계신다고요? 우리 안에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천상에 완성된 교회와 지상의 교회와 왔다 갔다 이중구조. 이걸 묶고 있는 게 누구예요? 성령이 하시는 거죠. 성령이. 그리고 다시 그분이 심판하러 오실 것이란 것을 믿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 우리의 그 삶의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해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령의 유기체가 이러한 이제 구원의 그 하나님 나라의 천국, 또 내가 구원받는 그 안식의 실체를 누리고 확인하는 곳이 교회 공동체예요. 교회 공동체. 그리고 이러한 것을 실제적으로 우리 안에 이제 적용하시고 교통케 하신 분이 성령. 이 말이 이 내용을 그대로 추가가면 누가복음 마지막에 그런 얘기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으시고 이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 받고 회개하는 일이 예루살렘에서 온 백성에게까지 기록되었다. 일이 너희들 증인이다. 하늘의 능력을 덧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그러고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이에요. 그러니까 그 예수께서 이루신 그 구속의 경륜을 이제 우리가 능력을 입어서 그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도록 실제적으로 역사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성령 하나님이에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뭐 할 때 수면 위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했다. 하나님의 영이 운행했다. 라프. 히브리 원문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영이 이렇게 딱 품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온 우주 역사를. 성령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성령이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를 주관해 갑니다. 그래서 자꾸 내 이 뭐라 했어요? 영혼과 육체를 묶고 있는 게 마음이라 그랬잖아요. 이 너의 마음 안에 성령을 선물로 주셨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주 성령과 교제를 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집중력이 떨어진 것 같으니까 길게 하지 않겠어요. 어쨌든 오늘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누구나 구원을 받지 않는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는데 그 예수와 접붙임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의 모든 걸 받아들인 자 구원을 받는데, 이 예수와 우리가 접붙이는 그 믿음인데 그 믿음의 내용은 사도신경이다. 이 사도신경은 쉽게 말하면 내가 믿는 하나님인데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나름대로 이렇게 구체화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하나님을 믿으면은 구원받는 자의 열매는 안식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통치, 다스림, 우리의 교회의 실조입니다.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첫째 뭐라 그랬어요? 세월을 아끼는 거예요. 이 시간이 그냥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배받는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이용하라는 거예요. 일을 하든 뭘 하든. 그러면 내 존재가 변하죠. 그래서 성령 충만함 첫째 세월을 아끼라. 두 번째, 주님의 뜻을 분별하라는 거예요. 그냥 막 뱉어내지 말고, 언어를 하든 말을 하든 뱉어내지 말고, 그리고 술 취하지 말라. 다른 것에 지배받지 말라. 염려, 쓸데없는 세상 염려에 지배받지 말라. 방탕하지 말아라. 그러고 그 전제의 역설이 뭐냐면 성령 충만을 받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성령의 온전한 지배를 받는다는 거죠. 이런 것은 반드시 훈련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이 달라져요. 언어가 달라지고 또 행동이 달라지고 물질 씀이 달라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능력이 나한테 갖춰져요. 왜? 하나님의 진리를 선택하고 거기에 순종할 수 있는 이 실력이 갖춰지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자유가 있는 거죠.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거기에 내게 능력 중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